올해부터 모범 납세자는 한국무역보험공사의 무역보험 이용 시 무역보험료 20% 할인과 무역보험 가입한도 50% 우대를 받을 수 있습니다. 또 지난해 3월부터는 업무 목적으로 주중에 열차를 이용하는 경우 최대 30%까지 철도 운임을 할인받을 수 있는데요. 이 밖에도 모범 납세자에게 주어지는 다양한 우대 혜택 지금 알아봅니다.
매년 3월 3일 납세자의 날에 정부 포상과 표창을 수상한 모범 납세자는 수상일로부터 최대 3년간 모범 납세자 우대 혜택을 받을 수 있는데요. 이렇게 모범 납세자에게 주어지는 우대 혜택은 크게 세정상 우대 혜택과 사회적 우대 혜택으로 나눌 수 있습니다. 성실하게 세금을 납부한 사실을 인정받아 모범 납세자로 선정되면 먼저 납세자는 일정 기간 세무조사를 유예할 수 있습니다. 또 기업의 자금 사정 악화 등으로 인해 징수유예나 납기 연장 시 체납 이력을 감안해 조세일실 우려가 없는 경우 5억 원 한도 내에서 납세 담보 제공을 면제받을 수 있고, 인천공항 내에 운영되고 있는 모범 납세자 전용 비즈니스 센터를 통해 간단한 사무나 휴식을 비롯해 세무상담과 증명 발급 서비스 등의 납세 지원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. 또한 모범 납세자에 선정되면 가까운 세무서 민원 봉사실 또는 홈택스, 무인민원 발급기 등을 통해 모범 납세자 증명을 받을 수 있는데요. 특히 일반 국세민원 증명 발급 시에도 모범 납세자 표창 이력이 표기됩니다. 이 밖에도 세무서 민원봉사실에 설치된 모범 납세자 전용 창구를 이용해 민원 접수 등의 서비스를 받을 수 있고, 국세공무원 교육원의 정상적인 교육 운영이 가능한 범위에서 강의실을 비롯해 강당, 생활관, 체육관, 운동장 등의 국세공무원 교육원 시설을 최대 2일간 이용할 수 있습니다. 국세청은 이렇게 모범 납세자에게 세정상 우대 혜택 외에도 철도 운임 할인을 비롯해 공항 출입국 우대 등의 다양한 사회적 우대 혜택도 제공하고 있는데요. 특히 철도 운임은 수상일로부터 1년간 최대 30%까지 할인받을 수 있습니다.
또 올해부터는 한국무역보험공사의 무역보험 이용 시 무역보험료 20% 할인과 무역보험 가입 한도 50% 우대를 받을 수 있는데요. 이와 함께 대통령 표창, 국무총리 표창, 장관 표창은 선정일로부터 3년간, 국세청장 표창, 지방청장 표창은 선정일로부터 2년간 모범 납세자를 비롯해 동반 3인까지 출입국 우대 심사대와 함께 전용 보안검색대를 이용할 수 있고 주유부터 통신요금, 교육비, 의료비 할인 등이 가능한 모범 납세자 전용 신용카드도 발급할 수 있습니다. 아울러 지방자치단체가 운영하는 공영주차장을 비롯해 국립공원 주차장을 무료로 이용할 수 있고 소노호텔앤리조트가 보유하고 있는 전국 모든 콘도와 호텔 이용 시 회원 수준의 요금 할인 혜택을 받을 수 있습니다. 이 밖에도 국세청과 협약을 체결한 전국 56개 병원에서 비보험 진료비 등 10에서 20%의 의료비 할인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대출금리를 비롯해 보증심사, 신용평가 등 다양한 금융 우대 혜택을 제공받을 수 있습니다. 또 매년 고용노동부에서 노사 파트너십을 통한 협력적 노사관계를 모범적으로 실천하고 있는 기업 선정 외에도 국방부와 방위사업청 물품, 용역 입찰 적격 심사 시 가점을 부여받을 수 있습니다. 국세청은 모범 납세자가 우대 혜택을 보다 손쉽게 이용할 수 있도록 우대 기간과 신청 방법 등을 담은 안내책자를 발간하고 있는데요. 모범 납세자 우대 혜택 안내책자는 국세청 홈페이지에서 다운로드 받아 보실 수 있으니까요. 참고하셔서 놓치는 혜택 없으시기 바랍니다.